이번 시간에는 URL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URL이다 라고 하게 되면 URL은 인터넷상에 존재하는 각종 자원들이 있죠. 그 자원들의 위치를 나타내는 표준 주소 체계를 보고 URL이라 그래요. URL은 형식이 이렇게 생겼어요. 맨 앞에다가 프로토콜 써주고요. 땡땡 슬래시 슬래시 그리고 서버 주소 그리고 포트 번호 땡땡하고 포트 번호 써주고요. 그 다음에 파일 경로를 이렇게 쭉 적어주면 됩니다. 자, 프로토콜이다 그러면 이제 뭐 HTTP, 그 다음에 FTP도 있고 telnet이라는 것도 있고 뉴스라는 것도 있고 mailto에서 이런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서버 주소다 그러면 실제 서버 IP 주소가 됐던 도메인 주소가 됐던 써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포트 번호다 그러면 이제 TCP 접속할 때 이제 사용되는 포트 번호를 얘기하는데 서비스별로 포트 번호가 제가 정리를 여기다 해놨어요. 뉴스 같은 경우에 119, 그 다음에 HTTP다 그러면 이제 80번, telnet이다 그러면 23번, FTP다 그러면 21번 하고 이렇게 이제 포트 번호가 정해져 있고 이 네 가지가 주로 시험 문제에 나옵니다. 나오니까 포트 번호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뒤에다가 포트 번호 쓰고 그 뒤에다가 이제 파일 경로를 쭉 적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URL이 아, 이렇게 생겼구나 라는 거 잘 기억하시고 포트 번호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러면 이제 URL 생김새 보고 같이 한번 살펴보자고요. 자, URL의 형식이 이렇게 생겼다 그랬어요. 맨 앞에 이제 프로토콜 오고 그 다음에 땡땡 슬래시 슬래시 써주고 그리고 호스트 서버 주소 써주고 그 다음에 포트 번호 써주고 파일 경로 써주고 이렇게 쓴다 그랬습니다. 여기서 이제 하이퍼텍스트라는 서비스의 주소를 쓸 때는 지금처럼 HTTP 프로토콜 이름 써주고요. 그리고 서버 주소 이렇게 써주고 그리고 경로, 파일의 경로를 이렇게 쭉 적어주면 돼요. 이게 보통 일반적으로 우리가 제일 많이 사용하는 홈페이지 주소죠. 홈페이지 주소 적을 때 이 경로는 우리가 보통 사용하진 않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특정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어딘가로 더 들어가고 더 들어가고 더 들어가고 했을 때 이제 이런 것들이 붙어서 나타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파일 전송할 때 파일 전송하는 걸 보고 우리는 FTP라는 프로토콜을 사용한다라고 해요. 자, 파일 전송할 때 이게 이제 계정이 있을 때, 계정이 없을 때 이렇게 두 가지가 있거든요. 계정이 없을 때는 그냥 IP 주소 쭉 적어주고요. 그리고 해당 경로만 쭉 적어주면 끝납니다. 근데 계정이 있을 때는 앞에다가 지금처럼 계정, ABC가 계정이에요. ID 적어주고 땡땡 콜론 찍고 그리고 1234가 비밀번호거든요. 계정 적어주고 비밀번호 적고 골뱅이 그리고 서버 주소 이렇게 적어주면 돼요. 이게 계정 있을 때. 그 다음에 계정이 있을 때 암호를 생략하고 지금처럼 이렇게 써도 됩니다. ABC라고 계정 이름 적어주고 뒤에다가 바로 서버 주소 이렇게 적어도 돼요. 그래서 계정과 관계된 것들은 중간에 이제 골뱅이를 찍어서 골뱅이 표시해서 그걸로 이제 구분해요. 계정이 있을 때도 패스워드를 생략할 수 있다. 기억하시면 됩니다. 비밀번호 적을 때는 중간에 콜론 찍어서 구분하더라. 그 다음에 이제 telnet이라는 서비스 주소요. telnet이라는 건 원격 접속하는 거예요. 원격지에 떨어져 있는 컴퓨터에 접속할 때 telnet이라는 프로토콜 적어주고 접속하고자 하는 그 사이트에 서버 주소 적어주면 돼요.
그 다음에 전자 우편 서비스 주소를 적을 때는 지금처럼 mailto라고 적어주고요. 그리고 계정 적고 이메일 주소 쭉 적어주면 됩니다. 이 중간에 좀 특이한 게 그냥 콜론으로 간다는 거. 다른 것들은 전부 다 콜론 찍고 슬래시를 두 개 붙이잖아요. 그죠? 근데 메일 같은 경우, 이메일 같은 경우에는 그냥 콜론으로만 구분이 된다. 요거 잘 기억하세요. 시험 문제 주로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이메일 주소. 지금 요거 조금 다르잖아요. 그죠? 요거 나오고요. 그리고 파일 전송 하는 FTP 얘네들 주로 많이 나옵니다. 나오니까 요것들 위주로 해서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